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부터 우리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으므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지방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아멘. 우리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보셨는데, 어, 바울이 이제 고린도에 이릅니다. 아, 고린도와 아테네는, 어, 정말 이, 어, 굉장히 중요한, 어, 그리스, 그리스 밑쪽이죠. 아가야 지역이라 그럽니다. 아, 그 빌립보 지역을 마게도냐 지역이라 그러고 바로 고린도와 아테, 아테네는 아가야 지역인데, 어, 두 유명한 이 도시가 아테네와 고린도입니다. 고린도는 항구 도시로서 굉장히 음란하고 그리고 상업 중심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또 이, 이 위치적으로 중요하지만, 어, 사람도 많이 이, 다녔고요. 어, 그리고 이 또 특별히, 어, 이 하나님에 대한 대적하는 마음도 많았겠죠. 이 고린도에 있을 때 바울이 굉장히 두렵고 떨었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이 대적자들이 많았던 곳이 고린도인데, 이 그때 이 고린도에 이르러 보니까 이 아굴라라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납니다. 어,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어, 아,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이제 이 특별히 처음 소개할 때는 아굴라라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이렇게 남자를 먼저 소개하고 그 부인 브리스길라를 소개하는데, 이후에 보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여성의 이름을 앞세우죠. 성경은 항상 어, 중요한 사람을 먼저 말을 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이 브리스길라와 이 아굴라 이 두 이 사람이 부부로서 굉장히 열심히 했는데, 특별히 이 아내가 브리스길라가 말씀도 잘 가르치고 여성이지만 우리 한국 초대 교회사의 전도 부인처럼 열심히 했던 이 바울의 굉장한 동력의 이 또한 이 동역자로서 쓰임 받았던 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생업이 같았다. 바울은 이 천막 만드는 일을 했습니다. 천막 만드는 일을. 바울이 가말리엘 문하생으로 베냐민 중에 베냐민, 이스라엘 중에 이스라엘, 그리고 학식을 가진 자로서 이 천막 이 만드는 일을 하면서 자비량을 했다는 것은 굉장히 뭡니까? 이 선교사 쪽으로 볼 때 어, 한편으로는 이 우리 평신도 선교사님들, 우리 평신도들이 어, 정말 전문적인 직장을, 직업을 가지고 외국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그렇죠? 어, 그런 측면에서 중요한 하나의 모델이 됐다고 볼 수 있지만, 목회자 입장에서는 바울이 천막을 만든 것은 그렇게 좋은 모델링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바울이 천막을 만들었던 배경에 보면 바울이 이방교회를 세웠잖아요. 이방인의 사도로서. 근데 예루살렘 교회가 이방교회에 대해서 인정을 잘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참 이를 예루살렘 교회와 이방 교회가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했었던 일이 뭐냐면, 예루살렘 교회가 굉장히 큰 흉년 때문에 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방 교회가 형제 교회로서 이렇게 이 구제 헌금을 모아서 바울이 가져다 주게 됩니다. 그때 이 이방 교회에 거짓 사도들, 거짓 선지자가 들어오고 거짓 교사가 들어와서 바울은 사도가 아니다, 사도권을 부정하려고 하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죠. 원래 목회자 넘어뜨리면 교회 무너집니다. 그래서 교회 목회자에 대한 불신을 심었고요. 두 번째로 바울은 봐, 돈을 너무 좋아한다. 올 때마다 돈을 모아 놓아라 하지 않느냐. 연보를 강조했다. 이래가지고 이 바울로 하여금 이 돈을 좋아하는 사람 프레임으로 이렇게 만들어 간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그때부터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너무 고되지만 이렇게 자비량을 한, 게, 한 거예요. 베드로나 다른 사도들은 이 어, 사례금을 받고 어, 일을 했고, 또 부인도 있었지만 바울은 그런 권한이 있다. 나도 사례금을 받고 일할 수 있고 어, 너희들이 주는 그 여비로 어, 생활할 수 있지만 나는 자비량을 한다라고 어, 바울은 이 고린도전서 구 장, 고린도후서 구 장 이 그 계속 이렇게 사도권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바울이 자비량한 것은 정말 바울이 어쩔 수 없어서 정말 이 복음의 유익을 위하여 스스로의 몸을 쳐 복종시킨 건데, 사실 목회자가 자비량하면요, 목회자가 사실 책임을 안 집니다, 교회에. 그래서 어떤 평신도들은 바울도 자비량했는데 목사, 우리 한국교회 목사님들도, 아니 목사님들도 일을 하면서 복음을 전한다지만, 사실 이 목회, 목회라는 것도 전문직이기 때문에 올인해야 됩니다. 심방을 해야 되고요, 또 장례 집례도 해야 되고, 결혼 주례도 해야 되고, 또 매일 새벽마다 말씀도 전해야 되고, 수요 예배, 금요 철학, 주일 예배, 이렇게 전문적으로 말씀을 연구해야 하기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자비량을 하면 그렇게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또 뭐 병원, 어, 병원 갈 때에 기도 받는 것, 목회자가 늘 교회에서 이 준비되어서 성도들, 성도님들이 바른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도록 전문적인 어떤 영역으로 일을 해야지, 자비량을 하게 되면요, 이 자비량하는 목회자들이 다 목회 거의 대부분 실패합니다. 왜냐하면 책임이 없거든요. 그리고 어, 좀 교만할 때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사실은 성도와 목회자는 사랑의 빚으로 연결되는 거거든요. 어, 성도님들이 열심히 목회자를 이 사례비를 주면서 영혼을 관리하기를 바라고, 또 목회자는 사랑의 빚을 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물론 하나님께 주신 겁니다. 성도님이 사례비를 줬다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을 통해서 주신 그 사례비를 귀하게 여기고 최선을 다해서 영혼을 섬겨나가는, 이게 서로 사랑으로 엮어지는 거기 때문에 바울이 이렇게 어, 천막을 만드는 일을 자, 자비량을 했다고 해서 이것이 롤 모델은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 한편으로 바울이 만약에 완전 풀타임으로 교회를 섬겼다면 더 많은 교회를 더 건강하게 세우지 않았겠느냐. 여러분, 천막 만드는 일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리고 목회자가 생활비에 쪼들리고 곤궁하면요, 정말 이 생활이 안정이 안 되면 힘들어서 목회 못해요. 바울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참 바울이 참 보면 대단합니다. 여러분, 바울 정말 대단한데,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사 절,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했는데, 이때 뭡니까? 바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이 바울과 함께 일도 하고 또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오 절에 보면 이 실라와 디모데도 이제 마게도냐로 합류를 합니다. 어, 바울이 먼저 내려와서 복음을 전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 실라와 디모데는 늦게 이 마게도냐, 마게도냐는 여러분 마게도냐 지역이 바로 이 빌립보, 데살로니가, 아, 그리고 뭡니까? 이 그 이 베레아 이 지역입니다. 이게 마게도냐 지역이고요. 아덴과 고린도는 아가야 지역이거든요. 이렇게 행정구역이 나눠져 있습니다. 내려왔는데 어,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참 우리가 이 목회자는 말씀에 붙잡혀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성령 충만을 계속 기적을 일으키고 병을 고치고 이런데 여러분 계속 이렇게 물론 성령 충만해서 안수 기도할 때 성령 역사하면 고칠 자를 고치고 하나님께서 또 고치기를 원한 자가 치유됩니다. 어, 이걸 부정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성령 충만은 말씀 충만이고 겸손 충만이고 예수 충만이에요. 그래서 이 바울이 성령이 충만했을 때 말씀을 전했을 때 기적이 나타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말씀에 붙들려야 된다. 목회자는 목회자가 다른 것 인기를 영합하려고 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것에 마음을 돌리면 안 됩니다. 목회자는 철저하게 말씀에 붙들려야 된다. 그래서 이 말씀에 붙들려서 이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다. 그러니까 이 목회자 바울이 말씀에 붙들리니까 이상한 소리 안 하잖아요. 뭐 이상한 뭐, 뭐 은사라든지 뭐 이상한 그 은사가 나쁘다는 게 이상한 은사, 뭐 이상한 교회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는 그리스도다. 그 이단들이 뭡니까? 이단들은요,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 교주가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항상 그 프레임으로 가는 겁니다. 다 자기들이 자칭 재림 예수라고 그러는 거예요. 나는 신이다 나오는 사람들 다 자기들이 예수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기껏 한다는 건 뭡니까? 사람을 가스라이팅해서 어, 붙들어 두고 사회생활까지도 하지 못하게 만들고 자신에게 몸을 던지게 만들고 돈을 던지게 만들고 진짜 악독합니다. 이단은요, 이단 교주는 그냥 여러분 진짜 있잖아요. 영혼을 해파시키기 때문에, 영혼을 함께 지옥으로 끌고 가는 놈들이기 때문에 진짜 진짜 악한 놈들입니다. 어떤 피라미나 어떤 사기꾼들보다 이런 돈은요, 사기를 당하면 그래도 이 엄청 고통스럽지만 그래도 모든 걸 잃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영혼이 지옥 가면요 모두 끝나는 거거든요. 크게 끌려가는 사람도 정말 불쌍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정말 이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 외 모든 건 이단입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뭐 간판이 뭐 전, 전통교회 간판 단다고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는 예수는 그리스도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란 말은 예수님이 주님이시다. 예수님이 모든 통치자, 통치의 에, 뭡니까 이, 이 권한이시고 예수님만이 통치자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야 되고 예수님의 통치 속에서 진정한 기쁨과 자유를 누린다 라고 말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밝히 대적하니까 대적하는 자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대적하는 자들이. 그때 바울이 옷을, 이, 이 옷을 털면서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했죠. 발에 먼지를 털어버리라. 왜냐하면 그들이 결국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그들이 책임이 있다. 믿기로 작정된 자들이 예수를 믿지만 그렇다고 그들이 우리는 작정되지 않아서 믿지 않았다 이렇게 책임을 면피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을 전했기 때문이에요. 칠 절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 집에 들어가니까 그 집은 회당 옆인데 어, 그리고 회당장이 그리스도보가 예수를 믿는 놀라운 일. 회당장은요, 여러분 그 지역에 어, 거의 뭐 어, 유대인들은 회당 중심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어, 뭐 통치는 이 고린도 지역이니까 뭐 이방의 통치를 정치적으로 받을지 몰라도 로마의 영 속에 있지만 로마의 영이지만 이 회당은 종교의 중심이고 사회의 중심 아닙니까? 그 유대인들에게. 그래서 회당장이 예수를 믿는 것은 엄청난 그 지역이 대서특필할 만한 그런 일이에요. 놀라운 일이란 거죠. 그죠? 그 거의 뭐 종교적으로 보면 어 거의 뭐 유대인 사회 속에서 뭐 그 한 지역의 장이 예수를 믿게 되는 그 세례를 받는. 그래서 구 절에 보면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말하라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 굉장히 고린도란 지역이 강팍했고 음란했고, 그래서 그 당시에 고린토인 이렇게 하면 음란의 대명사였습니다. 저 사람은 고린도인 같다 이러면 음란의 대명사였고, 그래서 바울이 거기에서 굉장히 두려워했고 침묵, 침묵하고 싶을 정도로 두려웠지만 하나님께서는 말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그리고 어, 또 이 비록 대적자들이 많지만 내가 그들을 다 막아주겠다. 그리고 내 백성이 많다. 이 성중에 하나님 택함 받은 백성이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일 년 육 개월 동안 말씀을 가르쳤던. 그러니까 여러분 대적자가 많고 사실 바울은 이 루스드라에서 돌에 맞아 죽을 뻔했잖아요. 그죠? 그런데 또 고린도는 사실은 이 소아시아하고 완전 차원이 틀립니다. 소아시아는 그래도 바울이 해볼 만한 지역입니다. 뭐 예루살렘 그가 비슷한 동등된 도시라면 이 지중해 건너서 마케도냐, 빌립, 빌립보, 그다음에 베레아, 데살로니가, 그리고 아테네, 고린도는요 굉장한 도시들이에요. 그 선진국이고요. 아, 그리고 이, 어, 이 예루살렘과 비교할 수 없는 굉장히 이 화려한 문화와 문명을 자랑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 그곳에 변방에서 온 한 청년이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이 얼마나 무시했겠어요. 그 부활 그리고 십자가를 전했을 때에, 그래서 이 십자가를 미련하게 보았잖아요. 그들은 미련하게 지혜 없는 것으로 어떻게 어, 이 종교의 창시자가 죽어서 구원을 할 수 있는가? 그들 그걸 믿을 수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들은 이 그리스 신화 시대이기 때문에 제우스는 죽지 않거든요. 영원 불멸인데 그 죽은 것도 이해가 안 되지만 부활했다고 하니까, 그리고 지금은 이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만물의 통치자로 하니까 그들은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이죠. 하지만 그, 그들 중에 이 디도 유스도라든지 그리스도보가 받아들였던 이유는 어, 인간이 만든 모든 종류는 허무하고 권태롭거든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 문제를 확실히 해결하러 오셨고, 그들이 만든 그들의 신들은요 돌발적이고 사람들이 덧붙이다 보니까 진리 가운데 완전함이 없고 사람들마다 다 다르게 이야기하거든요. 뭐 제우스에 대해서도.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우리 죄를 위하여 오셨고, 그리고 부활시키셔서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셨고, 예수를 믿는 자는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고 영생을 소유했다라는 확실한 선명한 복음을 바울은 전했을 때에 결국 어, 그 중에서 정말 이 종교에 그리고 사람의 이 사회 구조에 지친 영혼들이 돌아왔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축복하고요. 아무튼 이 우리는 이 땅 가운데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바울처럼 말씀에 붙잡혀서 정말 말씀의 핵심이 예수와 부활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여러분 정말 우리의 삶에 예수와 부활을 전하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이 아무리 자신들의 생각대로 그들이 이 자신들의 나라를 세우려고 하지만 결국 예수와 부활만이 진리고, 바울이 비록 그들의 핍박과 변론이 있다 할지라도 변하지 않는 진리, 영원한 진리인 예수를 전했을 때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예수를 믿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정말 구원을, 복음을 전해서 한 영혼을 살려내는 우리 기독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